천구백이십 년대 주로, 천구백이십 년대, 만들어지긴 십 년대 만들어졌는데 주로 활동한 건 이십 년대예요. 이십 년대 주로 활동했던 바로 이 의열단. 의열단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의열단. 이 의열단과 성격을 같이 하는 그런 조직이 여러분들 제가 그 대한민국 임시정부 설명할 때 삼십 년대에 조직되는 한인 애국단이 있다라고 제가 설명드렸죠. 한인 애국단. 요 한인 애국단에 대해서는 아, 제가 아, 천구백삼십 년대에 그 대한민국 임시정부 다시 한번 설명할 때가 있을 거예요. 그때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어쨌건 이 한인 애국단이나 의열단이나 전부 다 이 의열투쟁을 기반으로 하고 있다라는 거. 교과서를 보면 이 의열단과 한인 애들 같이 설명돼요. 이제 그, 이런 식이야. 그러니까 저는 지금 천구백이십 년대 활동만 지금 모아가지고 지금 설명드리는 거잖아요. 그 세트로 딱 떴다. 근데 교과서는 시대별이 아니라 투쟁의 형태별로 이게 모아놓다 보니까 이 이십 년대 의열단, 삼십 년대 한인애들 같이 모아놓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참 어려워요. 시기별로 딱 구분이 안 되니까. 그래서 저는 이 한인애국단을 저의 방식대로 나중에 삼십 년대로 가시, 가면 그때 국외 저항해서 다시 한번 설명할 기회가 있을 겁니다. 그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의열단, 아, 이 의열단, 이 의열단은요, 어, 만주 길림, 예, 이 만주 길림성, 예, 이쪽에서, 아, 만들어집니다. 이쪽에서 이 의열단은 설립됩니다. 예, 예, 의열단 설립돼요. 그러니까 만주에 설립이 됩니다. 이 의열단은요. 국내에 설립된 건 아니고요. 그리고 이 의열단은 국내뿐만 아니라 국외에서도 많은 활동을 하고 있다라는 거 기억 좀 해놓으시고요. 대표적인 인물이 있다면 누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예, 역시 이 의열단장 바로 김원봉을 들 수 있겠죠. 음, 이 의열단을 이끌어, 이 움직였던 먼저 그 이념부터 한번 보면요. 의열단을, 어, 움직였던 그 이끌어갔던 그 이념은 뭐가 있냐면 바로 이 무정부주의, 예, 무정부주의, 아나키즘이라고 합니다. 아나키즘. 예, 이 무정부주의라는 게 있어요. 이 무정부주의는 뭐냐면 사회주의와는 조금 다릅니다. 그러니까 사회주의라고 하는 건 뭐냐면 노동자, 이 노동자가 이 프롤레타리아, 노동자, 프롤레타리아 독재, 예, 그들이 어떤 독재를 조직, 조직을 독재로 해가지고 끌고 나가는, 예, 그런 게 사회주의 지향하는 바라면 이 의열단의 무정부주의는 그런 조직조차도 거부합니다. 조직조차도. 어떠한 조직이건 어떠한 국가건 어떠한 형태건 간에 그런 것들은 개인을, 개인의 어떤 자유를 침해할 뿐이다. 라고 해서 어, 사회주의는 좀 다른 어떤 그런 개념, 어떤 정부 자체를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무정부주의, 아, 이런 형태인데, 어, 이들의 어떤 그 자유를 쟁취하는 방법, 그 쟁취하는 방법은 바로 폭력으로 두고 있습니다. 폭력으로. 좀 더 설명드릴게요. 어쨌든 이 의열단을 이끌었던 인물은 이제 김원봉입니다.
김원봉이 단장이 되죠. 이 김원봉이 아, 부탁을 해요. 누구한테 부탁을 하냐면 신채호 한테 부탁을 하는데 이 신채호가 쓴 그 글이 있죠. 바로 이게 조선혁명선언. <clears throat> 네, 조선혁명선언이라는 글을 씁니다. 이 조선혁명선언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폭력이에요. 폭력에 의해서만 자유를 쟁취할 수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예를 들면 이 조선혁명선언에 보면 여러분들 뭐라고 이제 표현을 하냐면 그 안중근 있잖아요. 이등박문, 예, 이토 히로부미를 빵 쏜 거. 이 안중근의 어떤 그 저격 사건을 보면요. 폭력은 있으되, 폭력은 있으되 민중들의 지지가 없었다. 그렇죠. 왜냐면 이거는 지금 혼자 이렇게 일으킨 어떤 그런 모습들로 지금 보여지고 있으니까요. 민중의 지지는 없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판단하고 있고요. 삼일운동, 삼일운동은 여러분들 어떻게 판단하고 있냐면 민중은 있었다. 민중들은 있었다. 그러나 폭력, 물론 비폭력이 폭력으로 전환되긴 하지만 이 신채호 봤을 때 폭력적 중심, 그러니까 폭력을 이끌어 나가는 그 지도부가 없었다는 이야기죠. 폭력적 중심이 없었다. 이렇게 판단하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폭력이에요. 폭력. 크, 이거 참, 이거 어떻게 받는, 폭력은 나쁜 거잖아. <laughs> 가장 기본적인 그 상식인데, 이걸 우리, 이거 저 대표적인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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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독립 투사들께서 이렇게 폭력을 그냥 앞세워가지고 싸우시고 있는 이 모습이 참 당황스럽게 만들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제가 얘기했잖아요. 제가 역지사지 입장 속에서 바라봐야 된다. 지금 우리 일상의 삶 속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세계 정세 속에서 벌어지고 있는 폭력의 어떤 그 삶의 모습들을 우리가 무조건 좀 나빠. 이렇게 단정하기에는 우리 역사가 있기 때문에 이거 한번 좀 그 반추해 보면서 왜 그들이 그런 폭력을 했는지는 좀 알고 그 다음에 평가를 해야 된다. 그래야 이게 우리 것을 해석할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지금 폭력을 지금 앞세워 세우고 있으니까. 자, 바로 이제 이 폭력적 기초에 의해서 이제 뭐 하는 거예요? 폭탄 던지는 거예요. 폭탄 던지는 거예요. 그에 해당하는 어떤 여러 의열단원들이 등장하죠. 어, 김상옥 같은 인물은 종로경찰서. 종로경찰서에 폭탄을 투척하고요. 예. 그 다음에 나석주 같은 인물은 식산은행. 그 다음에 동양척식 주식회사에 또 폭탄을 투척하는 그런 모습들 보이고 있죠. 예, 그 이외에도 많습니다, 여러분들. 뭐 조선 총독부를 타깃으로 했던 김익상이라든지 또는 김지섭이라든지 예, 예, 이런 인물들이 이 의열단원으로 활동을 하고 있더라라고 하는 거. 어, 나석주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이건 뭐 하나의 그 영화를 만들어도 될 정도로, 그죠? 이 명동에 딱 나타나가지고, 아, 지금 식산은행이 지금 이제 롯데백화점 명동에 있는 그 자리거든요. 거기에 탁 문을 박차고 들어가가지고 폭탄을 탁 던졌는데 터지지 않죠. 나와가지고 그 쭉 내려오면은 그 을지로 쪽으로 나가는 곳에 이 지금의 그 외환은행 그 본점 그 자리가 이제 동양척식 주식회사 자리였거든요. 예, 거기다 또 폭탄 던졌는데 또 이게 또 탁 이게 터지질 않아요. 결국은 나와가지고 남산 쪽으로 가면서 그 대추격전이 벌어지죠. 예, 거기서 일본 경찰들과 어떤 총격전, 예, 그런 과정 속에서 결국 자기의 머리에 총을 쏘고 죽는 그런 모습들. 자, 이렇게 이제 의열단의 어떤 그런 모습들을 한번 살펴봤는데.